안녕하세요. 출판사그래 라경인입니다. 보카바이블 입문편 접두어 접미사를 통해 보카바이블 사 점 영 B권을 빠르게 공부해봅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요. 단어 day, date입니다. 그 의미가 하루, 날짜, 시대라는 다의어인데요. 여러 뜻을 갖고 있죠. 오늘은 단어 day를 활용한 한 가지 예시문 학습해봅니다. 아래 하단에서 단어 day 지금부터 찾아봅니다. Day. What day of the week is it today? 오늘 무슨 요일이니? 의문사가 시작될 때는 의문문이다. 물어본다는 뜻이죠. 무엇을 물어볼까요? What day? 무슨 요일? 요일을 꾸며주는, 날을 꾸며주는 수식구 전치사구가 나옵니다. Of the week. 그 주의. 의문문일 때는 동사 주어, 의, 동주라는 어순으로 시작되죠. 이 동사 is, 비동사, 입니까? 라는 존재 상태를 물어봅니다. 주어, it, 가주어, 가칭주어라고도 하는데요. 오늘을 나타내는 부사 today. 결합하면 오늘 무슨 요일입니까? 라는 뜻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What day of the week is it today? 오늘 무슨 요일이니? 오늘 무슨 요일입니까? 오늘 단어 day를 활용한 한 가지 예시문 학습해봤습니다. 저는 내일 또 새로운 예시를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출판사그래 라경인입니다.